안녕하세요. 오늘 수술하러 온 다마레입니다.
우리 어디 부위를 수술하러 오신 거예요?
이중턱이랑 볼 지방흡입 하러 왔습니다.
그러면 지방흡입을 하게 된 계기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.
제가 결혼식이 한 달밖에 안 남아가지고 뭔가 이렇게 확실하게 드레스를 예쁘게 입고 싶다는 생각을 하던 차에 도저히 살이 안 빠지는 부위가 <laughs> 이중턱이잖아요. 퓨티비를 찾아보다가 이거 모델 지원을 좀 해봐야겠다. 그러니까 앞에서 보기에는 괜찮은데 <laughs> 옆에서 보면은 <laughs> 라인이 너무 없어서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라거든요. 네.
근데 한 달 남고 지방흡입을 하기 솔직히
어렵죠. 네. 결혼식이 저만의 이벤트가 아니고 신랑도 중요하고 저희 엄마 체면도 있고. <laughs>
몇 킬로에서 좀 몇 킬로까지 얼마 동안에 찌신 거예요?
50kg대에서 70kg대까지 2년 동안 쪘습니다. 20kg가 쪘어요.
혹시 그러면 살 찌고 난 다음에 다이어트도 한번.
도전해봤죠. 그런데 <laughs> 지금 제가 이제 30대거든요. 20대 때는 조금 뭐 안 먹어야지 이러면은 뭐 4, 5kg 금방금방 빠졌는데 20대 후반이 되니까 몸이 정말 정말 다르더라고요. 안 빠져요. 진짜로 안 빠지더라고요.
그러면 얼만큼 빼고 싶다 이런 게 있잖아.
제 목표는 이제 결혼식에서 예쁘게 보이기잖아요. 턱을 숙여서 반지 교환할 때 저기 웨딩홀 끝에 있는 사람이 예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정도이면 될 것 같습니다.
수술이 끝나고 회복실에서 막 눈을 떴습니다. 지금 보시면 부목이 되어져 있어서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는 가늠할 수가 없고, 이런 부분을 보시면 붓기 자체는 거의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불편한 점도 크게 없고요. 자, 내일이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. 그러면 내일 드레싱할 때 뵐게요, 여러분.
짠! 미쳤다, 미쳤다.
어때요? 떼고 난 얼굴을 봤을 때
기분은 지금 바로 드레스 갈아입고 결혼식장 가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진짜 한층 더 다이어트에 대한 의지가 불타졌어요. 저는 솔직히 여기가 이 정도까지 될 거란 생각했어요. 이게 좀 쏙 들어가겠지 이 정도로 생각했는데 이제는 사진 이렇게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
이렇게 했을 때 지금 그럼 느껴져요? 완전.
네, 원래는 이렇게 하면 손바닥 가득 채우고 나왔거든요. 이제 너무 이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.
옆에 한번 보여주세요.
와, 대박이죠? 안녕하세요, 다마레입니다. 지방 흡입을 한 지 이제 한 달 차인데요. 엄청 갸름해졌고 이제 붓기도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. 남아있는 잔 붓기는 3개월 정도까지 계속 계속 빠진다고 해요.
하기 전이랑 비교하면 정말로 아예 턱이 없어진 수준이라서 결혼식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. 주변 사람들도 얼굴 지방 흡입만 했는데도 살이 많이 빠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너무너무 기분 좋아요. 고개를 숙였을 때 금방 이중턱이 되어버리니까 그 점이 너무 신경 쓰였거든요. 그래서 고개를 숙이거나 이렇게 할 때 저도 모르게 계속 이렇게 턱을 매만진다거나 아니면 티셔츠를 입고 있을 때는 티셔츠를 턱까지 끌어올려서 주변 사람들이 너 왜 그러고 있어? 이렇게 한 적이 많았어요. 근데 이제는 이렇게 고개를 숙여도 이중턱이 되지 않으니까 너무나도 자신 있게 신경 쓰지 않아서 손도 갈 일이 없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 앞으로도 3개월까지 계속 붓기가 빠진다고 하니까 더 예쁜 모습으로 사진도 찍고 놀러 다닐 생각에 벌써 설렙니다. 다음 영상은 저희 2차 인터뷰로 돌아올 것 같아요. 안녕!